오늘은 신스에딧을 이용해서 어, 가산합성에 대한 개념과 어, 음, 노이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음, 가산합성은 음, 배음이 자기 자신, 즉 어, fundamental frequency만 가지고 있는 sine wave들을 여러 개 모아서 여러 개 더해서 음, 다양한 어, 파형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개념인 어, 가산합성, additive synthesis라고 하는 건데요. 음, 그거를 한번 여러 가지 실험들을 좀 하면서 익숙해져 보고자 해요. 그래서 이 oscillator를 하나 사용을 할 거고, 음, oscillator의 피치를 조정하는 이런 slider를 하나 연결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이 oscillator의 설정을 좀 하려고 하는데, 우리 그 가산합성에서는 sine wave만 사용하면 되니까 sine wave로 선택을 할 거고, 어, frequency scale 같은 경우는 일 볼트, 그러니까 만약 들어오는 게 오라고 이렇게 피치가 정해지면 오 킬로헤르츠가 되는 거고, 뭐 영 점 일 그러면 백 헤르츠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어, frequency scale이 나오게끔 볼트 per 킬로헤르츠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됐고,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scope를 하나 열어서 이 파형이 어떤 식으로 변해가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만약 내가 영 점 일일, 백십 헤르츠니까 A음에 해당이 될 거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한 사이클짜리 sine wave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아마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어, sawtooth 같은 경우에는 어, 모든 배음들, 모든 정수배의 배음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주파수가 지금 얘가 백십 헤르츠에 해당하는 거니까 얘의 두 배인 이백이십 헤르츠, 세 배인 삼백삼십 헤르츠, 네 배인 사백사십 헤르츠, 뭐 이런 그 주파수 성분들을 다 가지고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oscillator 하나를 더 얘를 copy and paste해서 이렇게 추가하도록 할 거고, 얘의 두 배 되는 주파수가 일로 들어와야 되니까 math에 multiply를 이렇게 갖다 놓을게요. 얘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math에 multiply 이런 식으로 갖다 놔도 되고요. 지금 보여준 것처럼 이쪽에서 그냥 이렇게 drag, on, drag and drop으로 어, 사용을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쪽으로 영 점 일일이라는 값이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곱하는 값은 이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어, 요 값에 이만큼 곱해진 값이 피치로 들어올 거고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주기가 두 배인, 그러니까 주파수가 두 배인 sine wave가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어, 여기서 하나 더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게, 음, 이 진폭은 얘의 이분의 일이 된다라고 했죠. 두 번째 배음의 경우엔. 세 번째 배음의 경우, 그러니까 주파수가 세 배인 경우는 그 진폭이 삼분의 일이 될 거고, 그렇다면 여기서 나누기를 해서 이 진폭이 이만큼 나눠지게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보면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harmonics인 기음, 그 다음에 두 번째 harmonics인 주파수가 두 배이고 진폭이 이분의 일인 이런 sine wave가 있고, 얘 두 개가 더해졌을 때, 더해졌을 때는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어, sawtooth에 가깝게 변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얘를 똑같은 거를 copy and paste 해서 얘는 삼만큼 곱하고 삼만큼 곱하고 얘는 삼으로 나누는 이런 파형을 하나 또 만들어 보도록 하면, 지금 보면 얘가 한 번 진동하는 동안 얘는 한 번, 두 번, 세 번 진동하는 걸 볼 수 있고, 진폭은 어, 얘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더하고 또 얘까지 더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요 <clears throat> 좀 더 날카로워지는 이런 모양을 볼 수 있죠. 한번 하나 또 더 만들어 볼까요? 얘는 주파수가 네 배가 될 거고, 그쵸? 그 다음에 나누는 값도 사분의 일의 진폭을 갖게 될 겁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에 어, 그 크기도 원래, 원래 웨이브의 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더해갈 때 이런 식으로 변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얘가 지금 보는 것처럼 하나하나 하나 더해질 때마다 지금 보다시피 요 각이 점점 더 날카로워지고, 그다음에 요 처음 이제 그 두 번째 배음까지 더했을 때는 얘가 한 번만 이렇게 흔들림이 있었어요. 근데 이 흔들리는 게 점점 주, 어, 더 많아지면서 이 흔들리는 걸 이제 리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사인 웨이브에서 하나 더 했을 때 여기 보면 한 번 이렇게 흔들리죠. 또 세 번째 배음을 더했을 때 한 번 흔들리고 두 번 흔들리게 되죠. 또 하나가 더해지면 이번엔 한 번, 두 번, 세 번 흔들리는 걸 볼 수 있어요. 얘, 얘가 이제 어, 이론적으로는 무한대까지, 무한대까지를 이제 더해야 되는 건데, 음, 이게 이제 디지털 신호에서는 무한대까지는 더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 보통 어, 그 샘플링 주파수에 따라서 이제 이 값이 변하게 되죠. 근데 어쨌든 지금 이제 그런 복잡한 이야기까지는 접어놓고, 음, 이런 식으로 이제 흔들리는 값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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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면서 요게 이제 흔들리는 폭이 줄어들게 되는 거를 지금 볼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얘가 엄청나게 많은, 뭐 이제 실제 소리와 가깝게 하려면은 보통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를 더하게 되는데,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 더하게 되면 얘가 점점 점점 흔들리는 게 줄어들고 이 각도 점점 예리해지면서 거의 Sawtooth, 톱니파에 가까운 파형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를 알 수 있고 어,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additive 신디사이저 가산합성의 기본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만약 어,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음, 사각파를 만들어내겠다 라고 한다면 사각파 같은 경우는 어, 일, 삼, 오, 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홀수 배의 배음만을 가지고 있죠. 그 얘기는 다시 말해서 자, 이런 sine wave에다가 그러니까 그 사각파 같은 경우에 square wave의 경우는 어, sawtooth wave에서 그냥 짝수 배음만 뺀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요런 세 번째 배음을 이렇게 더하면 지금 보는 것처럼 사각형과 비슷한데 이제 한 번 요런 떨림 리플이 만들어지고 여기서도 한 번의 리플이 만들어지는 이런 형태고요. 어, 여기에다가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얘는 음, 오가 될 거고 나누는 값도 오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요런 파형이 만들어지게 되고 요 파형을 더하면 이런 식으로 어, 좀 더 요 각이 이쪽으로 움직이면서 날카로워졌고 흔들림이 한 번 더 생기긴 했지만 요 부분이 좀 더 어, 완만해지는, 흔들림이 완만해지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뭐 그러면은 얘도 몇 개 더 해 보도록 할게요. 음, 더 만드는 것보다는 일단 음, 얘를 그러면 지금 오까지 했으니까 칠로 바꿉시다. 칠로 바꾸고 얘도 칠로 바꾸고 그래서 얘를 더하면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그러면 구로 하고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구분의 일이 되게 이렇게, 약간 요런 애죠. 예, 얘를 이제 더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더하면 더할수록 어, 요 각은 좀 더 예리해지고 얘 흔들림이 점점 많아지긴 하지만 좀 더 그 잘게 변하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한 백 개 정도, 만약 얘가 백 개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이만큼씩 계속 이쪽으로 당겨지면서 좀 더 예리한 각이 만들어질 거고, 요 흔들리는 폭이 점점 줄어들면서 완만해질 거고, 그러면 이제 그 사각파에 가까운 모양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어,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그 삼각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삼각파 같은 경우는 어, 그 사각파랑 같은 같은 어, 그러니까 사각파랑 같이 홀수배의 배음만 가지고 있지만 그 크기가 음, 일, 그 다음에 삼의 제곱분의 일, 오의 제곱분의 일, 칠의 제곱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했었죠. 그렇다면은 얘가 어, 하나하나 얘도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을 좀 보도록 하죠. 음, 얘가 삼인데 삼의 제곱이면은 구고, 근데 재미난 거는 단순히 구가 아니라 여기서 이제 위상이 반전이 되는, 그래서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면 지금 보는 것처럼 이게 원래 파형이고, 원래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건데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그 반전된, 그러니까 위상이 반대가 된 이런 sine wave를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얘를 이제 바로 더하는 순간 이렇게 거의 바로 삼각형에 가까운 파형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음, 얘는 자, 오의 제곱분의 일인데 어, 그러니까 반, 한 번은 반전되고 그 다음은 원래 얘 sine wave고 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니까 얘는 이십오분의 일. 그래서 얘 보면 위상 같고 지금 보면 굉장히 잘게 떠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얘를 이제 더하면 이렇게 뭐 별로 차이 안 나는 듯하게 하긴 하지만 보면 이제 점점 요 끝부분이 뾰족해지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삼각형에 점점 가까워지게 되죠. 그러면은 얘는 칠의 제곱으로 나누는 거니까 어, 사십구가 되는데 얘는 위상, 그 반대된 위상을 갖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위상이 반대, 반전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얘를 더하면 이런 식으로 요 끝이 좀 더 뾰족해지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얘는 팔십일 분의 일로 해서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삼각형에 가까운 파형이 점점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sine wave들을 더해서 어떤 어, 내가 원하는 파형, 원하는 소리를 만들어내는 방식을 가산합성, 어, 영어로는 additive synthesiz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소리의 재료 중에서 이제 마지막에 해당하는 그 노이즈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죠. 음, 노이즈는 피치라는 성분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곧 보게 될 건데 음, frequency analyzer를 하나 이런 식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linear로 해서 볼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 시, 그 주파수 축에서 먼저 볼 때 지금 sine wave는 이런 식으로 얘는 오라는 값이었으니까 오 킬로헤르츠에 해당하는 거 하나 이렇게 나올 거고, 음, 이렇게 하면 이제 일 킬로헤르츠, 그다음에 sawtooth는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해가지고 정수배의 모든 배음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트라이앵글은 일, 삼, 오, 칠, 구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white noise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 모든 주파수 대역이 균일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음, 자, 이런 식으로 보면 모든 에너지 대역이 거의 균일하게 이렇게 나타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또 파형을 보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죠. 이게 어, white noise에 해당하는 거고, white noise의 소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sound out을 하나 이렇게 만들고, 음, 그다음에 modifier에서 브이씨에이 볼륨을 조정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볼륨을 조정하기 위한 애를 하나 이렇게 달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슬라이더를 하나 이런 식으로 갖다 놔서 얘의 볼륨을 조정을 할 겁니다.
예, 놀라셨죠? <laughs> 네, 그 화이트 노이즈 소, 화이트 노이즈의 소리는 대략 요런 느낌인 반면에 이제 핑크 노이즈 한번 들어볼게요. 핑크 노이즈를 들어보면 자, 보이시나요? 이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주파수가 두 배가 될 때마다 그 어, 에너지가 반씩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들어보시면은 소리가 조금 어두워지죠. 화이트 노이즈에 비해서는. 이렇게 좀 어두워지는 반, 어두워지기는 하지만 듣기에는 화이트 노이즈에 비해서 조금 더 편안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아날로그 신디사이저나 modular 신디사이저나 이런 데서는 이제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노이즈가 화이트 노이즈하고 핑크 노이즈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우리 소리의 재료 세 가지, 실제로 존재하는 소리, 그다음에 음, 주기적인 파형, 그리고 노이즈까지 어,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부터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 소리의 삼 요소에 대한 이야기를 어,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